어, 남다른 어떤 큰 기운들, 강한 기운들이 있다 보면은 갖게 되는 직업이나 이런 게 틀리겠지요.
어.
근데 저는 이제 뭐 그분들이 뭐 팔자가 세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진 않습니다.
음.
그분들이 갖고 태어난 사주팔자의 어떤 기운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.
어.
우리가 보통 사람 살리는 일들이 그렇겠지요.
아.
네, 우리 뭐 소방관, 그 다음에 경찰, 형사, 의사, 간호사, 그 다음에 우리 사람 돌아가셨을 때, 예, 그런 분들.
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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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의사.
그런 분들을 우리는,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은 결국은 그분들도 사람을 살리는 직업을 갖고 계시는 거거든요.
음.
어떤 식으로든.
살리고 죽, 죽은 후에 처리하는 뭐 그런, 예.
예, 그것도 어떻게, 어쨌든 간에 그게 뭐 직업으로 갖고 있지만서도 봉사가 될 수도 있고 희생이 될 수도 있거든요.
음.
헌신이 될 수도 있고.
음.
그래서 그분들 사주팔자에 갖고 있는 기운들로 인해서 그렇게 남들이 갖고 있지 않은 직업을 통해서 본인이 타고났을 때 안 좋은 또 액운이나 액살을 또 소멸도 시킵니다. 내 사주팔자의 흐름상 안 좋은 거를 소멸시켜서.